What's up, Crosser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Bridge TV의 김태훈입니다. 자, 오늘 또 다른 한발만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도요, 오잉글리시 측에서 콘텐츠 지원을 해주셨고요. 자, 오늘은 애플이 새로운 아이패드를 소개하는 그 영상을 가지고 한번 발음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바로 오늘 영상 함께 확인해 보실게요. 자, 그러면 영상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Apple CEO Tim Cook showed off the new iPad at the company's media event in San Francisco.
Today, we have the biggest news in iPad since the iPad.
Apple CEO Tim Cook showed off the new iPad at the company's media event in San Francisco.
Apple CEO Tim Cook showed off the new iPad at the company's media event in San Francisco.
Apple CEO Tim Cook showed off the new iPad at the company's media event in San Francisco.
Apple CEO Tim Cook showed off the new iPad at the company's media event in San Francisco.
Apple CEO Tim Cook showed off the new iPad at the company's media event in San Francisco.
Apple CEO Tim Cook showed off the new iPad at the company's media event in San Francisco. 네, 여기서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내용들도 많이 보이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새롭게 설명을 드릴 부분도 있어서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앞에 나와 있는 Apple CEO에서 이 CEO, 이 두 문자어 같은 경우는요, 항상 마지막 글자를 세게 읽어요. 그래서 CEO 아니고 CEO 아니고 CEO, O 이렇게 마지막 글자를 세게 읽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많이 해봤죠. Tim Cook, Tim Cook. 이 사람 이름 같은 경우는 항상 성을 강하게 읽는다. 근데 한국어랑 순서가 반대니까 Cook 이거를 좀 세게 읽어줘야 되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요거는 많이 해봤으니까 조금 더 응용한 거를 말씀을 드리면 이런 것 있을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버락 오바마 하면 오바마 하면 대통령이 제일 먼저 떠오르죠. 그런데 미셸 오바마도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딸들도 있고요. 이렇게 성이 같은 사람들 중에서 만약에 구분을 하고 싶다. 아니, 버락 오바마 말고 미셸 오바마 이렇게 하려면 그럴 때 예외적으로 성이 아닌 이름을 강하게 읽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미셸 Obama, Michelle Obama 이렇게 오바마보다 Michelle Obama, Michelle 여기 힘을 조금 실어줄 수 있는 거죠. 자, 세 번째 오늘 공부를 해볼 포인트는요. 여기 showed off, showed off라고 했는데, 자, showed off라고 하는 건 구동사라고 불리는 겁니다. 자, 구동사가 뭐냐면 원래 동사만 따로 있을 때의 뜻과는 좀 달라졌을 때를 말하는데요. 자, 이때 조건이 전치사나 부사 같은 것과 결합해서 동사가 단독적으로 쓰였을 때와 뜻이 달라졌을 때 이걸 구동사, phrasal verb라고 합니다. phrasal verb. 자, 그러면 showed off. 그냥 show만 하면 보여주다잖아요. 그런데 showed off 하면 뭔가 이렇게 과시하다, 뽐내다 이런 뜻이 되죠. 뜻이 바뀌었어요. 자, 이 구동사일 때는 항상 전치사 또는 부사 이 부분을 강조를 해주는 게 원칙이에요. 그래서 showed off 이렇게 showed off 이 off에 힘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한번 살펴볼 만한 부분은 그 아래쪽에 보니까요. media event라고 했는데요. Media event, 어떤 미디어, 언론인들을 모아놓고 하는 행사 같은 걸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때는 지금 media라는 명사와 event라고 하는 명사 두 개가 나란히 나왔어요. 이런 걸 우리가 복합 명사라고 부른다고 했고요. 자, 이럴 때는 명사 명사 나오면 앞에 명사가 주로 힘을 받는다. 그래서 media event, media event, media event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욕심이 생겨서 좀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마쳐볼까 하는데요. 자, 그 다음 우리가 공부해 볼 내용은 뭐냐면, 자, 여기 San Francisco 이렇게 나왔어요. San Francisco. 자, 도시명이나 어떤 지역명, 나라명 이런 것 중에서 이렇게 두 단어로 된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단어를 세게 읽어요. 자, 한국도 South Korea 할 때 Korea에 힘을 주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San Francisco, San Francisco 이렇게 San Francisco가 아니라 San Francisco 두 번째 단어에 강세를 실어준다. 자, 이런 규칙 정도 오늘 해보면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복습도 좀 했었고 또 약간 다른 것도 배워봤네요. 그래서 총 5개 정도 포인트 잡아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오잉글리시와 함께 여러분들 발음 공부 한번 해봤는데요. 자, 어떠셨나요? 오늘 공부했던 거 한번 좀 개수가 많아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두 문자어, 이렇게 글자를 두 문자만 따서 축약한 경우에, 자, 이때는 마지막 글자를 세게 읽는다. CEO 이런 식으로요. 뭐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US 또는 USA 이렇게 마지막 글자를 세게 읽게 되죠. 자, 그리고 사람 이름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건 뭐냐면 성을 강세를 주는 게 일반적이다라고 배웠고요. 자, 그리고 조금 예외적인 것까지 알려드렸어요. Barack Obama 하고 Michelle Obama 이렇게 같은 가족 내에서 사람을 구분을 할 때는 예외적으로 성이 아닌 이름을 강세를 주기도 한다. 자, 이것도 배워봤고요. 자, 그 다음 구동사라는 개념도 배워봤는데요. 원래 동사 단독적으로 쓰였을 때와 뒤에 전치사 부사가 붙어서 쓰였을 때 뜻이 바뀌면 이걸 구동사라고 부르고, 자, 이때 구동사는 항상 전치사, 부사 이 부분을 힘을 줘서 읽는다. 이렇게 배워봤습니다. 자, 그리고 복합명사는 사실 여러 번 해봤던 건데요. 명사와 명사가 나오면 앞에 명사 강세를 준다. Media event 이렇게 media event. 뭐 커피 마시면서 잠깐 쉬는 거를 우리가 coffee break이라고 하는데 그때도 coffee break, coffee break 앞에 게 올라가죠. 자, 이런 규칙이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단어로 된 지역명이나 뭐 국가명, 도시명 이런 것들이 있으면 두 번째 단어가 일반적으로 강세를 받는다. San Francisco, South Korea 이런 식으로 강세가 두 번째 단어에 실린다라는 거. 이렇게 한번 오늘 배운 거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한발만 유익하게 공부해 보셨길 바라겠고요. 이번 영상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발음 공부하는 주변 분들한테 널리 널리 공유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한발만 앞으로도 열심히 계속 시리즈로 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번에 더 재밌고 유익한 한발만 시리즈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To the other side.